검찰은 이제껏 자기 수사하기 바쁘기 때문에 경찰의 수사에 관심이 없어요. 자기 수사를 안 하면 경찰 수사에 부실 수사, 지연 수사를 중간 체크를 계속할 수가 있어요.
그 일밖에 없으니까.
그 일밖에 없으니까.
어.
그 반려하고 거기를 구체적으로 쓸 수 있어요. 내가 앞뒤가 안 맞으니까 다시 한번 명확하게 해서 영장 다시 신청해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판사는 그렇게까지 못해요.
예.
그거를 공소청 검사가 하면 수사의 중간중간을 계속 들여다볼 수 있고 하라고 했는데 지금은 안 한다는 거예요.
원래 그렇게 하라고 지금 하잖아요. 지난번에 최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그렇게 하라고
수사 준칙에 예.
네.
이미 이미 예.
수사 준칙을 이미 마련해놨는데 저게 현실에서 작동을 안 한다라는 게 검찰 쪽의 주장이거든요.
네. 예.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검사들이 자기 수사가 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작동을 안 하는 거고 이걸 떼버리면은 저게 작동은 되겠네.
그렇죠. 안 이게 중요 업무가 될 거예요.
당연하죠. 예.
예.
비율을 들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불법적인 증축공사 같은 게 이루어집니다.
예. 음.
그 수사를 하는 경찰이 예를 들어서 이십일 그램을 수사를 해야 되는데 이십일 그램을 하지 않고 다른 하청업자만 붙잡고 그걸로 압수수색영장을 청구했다.
예. 음.
그러면 검사가 그걸 보게 되죠. 이게 계약 주체인가요? 여기가? 하도급인 것 같은데 원청은 왜 수사 안 하시는 건가요?
예.
이렇게 짚을 수 있죠.
예.
이런 것들을 해줄 사람이 기존의 검찰에서는 윤석열이 똘마니들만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그걸 지적하지 않고 있어도 못 본 척하고 넘어갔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경찰이 그거를 덮고 봐주고 없애려고 해도 보는 눈이 하나가 더 생기는 거예요.
예.
바로 공수처도 제대로 기능하기 시작하면 그걸 또 보는 거예요.
예.
중수청도 또 보는 거예요. 이거는 대통령 저기에서 벌어지는 일이니까.
예.
그러면 이게 수사기관들이 서로 권력자를 감시하고 견제하는 경쟁을 하게 됩니다.
음.
그 과정에서 공소청이 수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뒷전에 빠져가지고 제일 소외될 거라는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현재 검사들이. 지금의 시스템에서는 지들이 항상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가장 각광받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근데 사실은 국민을 위해서 제대로 일을 하고자 한다면은 정말 제대로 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사기관들이 그렇게 있는데도 다 저거를 안 하려고 그러는 거를 공소청 검사가 저거를 짚어가지고 하네. 그 내란 상황에서도 방첩사 법무실에 대위 법무관 한 사람이 주, 지금 중앙선관위 압수수색 할 수 없는 거다 하니까 안 되잖아요.
나중에 알기로는 우리가 다 반대됐지만 또 다 거짓말.
예, 사실, 사실은 한 명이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한 명만 있으면 될 일이거든.
어.
한 명을 일할 수 있게 해주는 일이죠.